자, 제2장이 이제 철근 콘크리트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요 부분이 좀 어렵게 연결이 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이제 계산 문제가 좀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계산 문제가 좀 많이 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계산기를 좀 준비를 해 두셨다가 요 부분은 이제 같이 풀어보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철근 콘크리트에 이제 들어감에 있어서 구조와 기초입니다. 구조와 기초. 자, 그래서 자, 제2장의 2-2를 보시면요. 철근 콘크리트의 이제 구조, RC 구조하고 이제 기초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RC 구조와 기초가 되겠고요. 이제 정의를 보면요. 콘크리트는 이제 압축에 강하지만 인장에 약하죠. 그래서 인장을 받는 부분은 인장이 큰 변형이 생기기 때문에 쉽게 균열이 발생하면서 순간적으로 이제 붕괴되는 그러한 취성 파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인장에는 약하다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그 철근을 넣어줘서 인장을 더 이제 취해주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콘크리트 취성 파괴를 방지하면서 보의 강도를 이제 증대시켜주기 위해서는 인장을 받는 구역에 철근을 배근해서 콘크리트와 철근이 일체화돼서 압축은 콘크리트가 받고 인장은 이제 철근이 받는 그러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성은 어떻습니까? 특성. RC 구조의 특성은요, 부착 강도가 이제 크다는 게 특징이 되겠죠. 부착 강도가 크고요. 두 번째로 어떻습니까? 그 철근, 콘크리트 속에 묻힌 철근이 구조 수명하는 동안, 구조와 수명하는 동안에는 이제 부식하지 않는다. 부식성이 이제 없다. 부식되지 않는다. 부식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콘크리트와 철근의 팽창률은 거의 이제 동일하다. 팽창률의 동일성. 철근과 콘크리트가 이제 팽창률이 거의 비슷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단점은 어떤가요? 장단점. 자, 이제 특징, 특성을 했고요. 장단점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게요. 장단점이 있는데요. 자, 어떻습니까? 내구성. 내구성이 좋죠. 내구성. 내구성이 좋고, 내구성하고 이제 내화성도 크다.
내구성, 내화성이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형상이나 치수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형상하고 치수 제한을 받지 않는다. 제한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보수 보강 해체가 어렵다. 해체가 뭐 난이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겠습니다. 유지관리비가 적게 든다. 적게 든다. 이렇게 이제 몇 가지로 이제 장단점을 구분을 하고요. 이제 탄성계수 들어가 볼게요. 탄성계수. 여러분과 이제 요 부분들은 이제 써가면서 우리가 이제 그냥 읽기보다는 써가면서 서로 교감을 이루면서 이 부분을 이제 서로 알아가는 것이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서로 같이 이제 판서로서 이렇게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콘크리트 탄성 계수네요. 뭐 EC겠죠? 콘크리트의 elasticity 약자입니다. C는 이제 콘크리트겠죠. 그래서 자, 콘크리트 단위 질량은 어떻습니까? 단위 질량은 이제 MC로 표현했을 겁니다. MC로 이제 표현을 했고, 이게 1450에서 2500까지, 1450에서 2500. 그 다음에 이제 그 단위는 킬로그램이죠. 세제곱미터가 이제 이렇게 이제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저번에도 이제 사실은 그 전 시간, 그 전전 시간에도 사실 이 부분을 이제 배웠었어요. 배웠는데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MC의 1.5승 3 루트 요 값으로 이제 FCU 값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죠.